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문의 전화 또한 굉장히 많이 오는 차량인 올 뉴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은요, 그 중에서도 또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2.5 모델로 준비했어요. 그 2.5 모델에 추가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일단 추가된 옵션 설명드리면 4륜구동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4륜구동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량 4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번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천연 가죽 시트하고요. 실내 보시면 G 매트리스 패턴의 메탈의 그릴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G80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이죠. 바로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요, HUD라던가 하이테크 패키지라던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까지 G80에 꼭 필요한 옵션, 그리고 G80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옵션을 모아놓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설치하실 필요가 없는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신차가가 약 한 6,470 정도 하는 올 뉴 G80 차량이고, 거기에 이제 19인치 DC 타입 휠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연식은 2021년 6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한 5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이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5년에 10만 킬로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주니까 이 차량은 2026년 6월까지, 그리고 10만 킬로가 도래하기 전까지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는 올 뉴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 태즈먼 블루라는 색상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게 신형 G80에만 있는 색상인데 실제로 와서 보시거나 받아보셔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태즈먼 블루라는 외형 색상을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 또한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All New G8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가격, 최고의 가성비를 가진 가격 또한 후반에 공개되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All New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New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인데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습니다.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컨디션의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G80의 트레이드 마크죠. G 매트리스 패턴의 crest 그릴이 보이고 있는데 이제 깔끔한 그릴 상태와 그리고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이에요. 기스나 습기 없이 깔끔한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죠. 거의 준신품급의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헤드램프가 지능형의 쿼드 램프를 기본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습니다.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19인치 DC 타입 휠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휠이 보이고 있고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 상태의 올 뉴 G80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타이어 tread인데 타이어 tread는 앞쪽이 한 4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이에요. 운전석 뒤쪽 휠은 이쪽으로 살짝 살짝 찍힘 현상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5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범퍼 라인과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죠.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전동 트렁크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 대형차의 라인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에 사고운이나 침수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침수차가 아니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에 있는 공간 또한 깔끔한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 트렁크 공간은 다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다 살펴봤고요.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뉴 G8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이에요. 뒤쪽 측면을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AWD 4륜구동의 엠블렘이 이 차량은 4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차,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 부분인데 휠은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을 보이고 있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 외관을 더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역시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휠 상태 또한 네 곳 모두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 들어가서요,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뉴 G80 차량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위쪽으로는 메탈 그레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 윈도우 스위치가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진한 초코 브라운의 가죽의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G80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올 뉴 G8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인데요. 이 메탈 그레인하고요, 아래쪽으로는 ambient mood lamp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번에 이 가죽의 이런 퀼팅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깔끔하죠. 주행거리 역시 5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의 버튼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이라던가 그리고 전동 트렁크, 오토 파킹, 그리고 핸들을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이탈이라던가 그 긴급 제동 같은 이런 안전가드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도 한 7% 정도 최대 할인 받으실 수가 있는 대형 차량이 필수죠. 그러니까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 실내 돌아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51,191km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80 차량 5년에 10만 킬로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이 차량 2021년 6월이고요. 주행거리 이제 약 한 5만 킬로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히 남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게 되면 사각지대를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이 변합니다. 지금 에코 모드고요. 이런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이 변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계기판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진한 초코 브라운의 가죽으로 마감이 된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에요. 운전 보조 버튼하고요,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속도를 조절하시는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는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쪽으로 보시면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모든 정보가 표시가 되는 HUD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내비에 관련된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그리고 길 안내에 관련된 이런 주행상 필요한 모든 정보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HUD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대형 차량에 맞게 이렇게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또 출고할 때는 또 엔진오일도 합성유로 교환해서 출고해 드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앞쪽으로 보시면 All New G80 차량에는 14.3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풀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아요. 기능들도 상당히 많죠. 보시면 뭐 시트도 다 터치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폰 프로젝트라던가 빌트인 캠, 이 차량은 빌트인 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 캠까지 터치로 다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한 터치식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설정 들어가 보시면 차량에서 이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을 이렇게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주행 편의 들어가시면 뭐 고속도로 주행 보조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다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도 안전과 관련된 부분들을 여기서 전부 터치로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직관적으로 보실 수가 있는 그런 풀 터치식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내비가 고급 6세대 내비가 들어가죠. 그래서 GPS 연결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6세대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비나 소프트웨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고급 6세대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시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네 번째 버튼 눌러주시면 3D로 차 주위를 다 확인을 하실 수 있는 3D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입니다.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위에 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내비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가운데 쪽으로는 모든 거를 다 터치로 조정을 하실 수 있는 터치식의 패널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양쪽으로는 이제 물리적으로 버튼을 누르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이 터치식과 물리식의 버튼이 잘 조화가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그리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앞쪽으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하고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IS 셔틀과, 그리고 기어는 다이얼식 기어를 채택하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이 오토 홀드 버튼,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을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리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패널 쪽에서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를 터치로 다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열선 핸들까지, 그리고 공기 청정 버튼까지 다 앞쪽 패널에서 조절하실 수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popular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리모컨 보시면 자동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All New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 블랙 high glossy wood하고요. 그리고 이런 크롬의 마감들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블랙 high glossy 안에 터치식의 패널하고요, 물리적인 버튼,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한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요, 이 차량은 빌트인 게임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패스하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All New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입니다. 2021년 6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이 메탈하고요, 아래쪽으로는 ambient mood lamp 정말 고급스럽네요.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New G80 차량에는 puddle lamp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All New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metal grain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진한 초코 브라운의 트림 마감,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 보여주고 있는 All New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수동이긴 하지만 플라이백 커튼 자리하고 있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에 플라이비 커튼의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올 뉴 G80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고 깔끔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인데요. 뒤쪽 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번에 고급스러운 퀼팅 또한 굉장히 깔끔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뒷좌석에 2열 컴포트 패키지 1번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 컴포트 패키지도 한번 살펴보고요. 뒷좌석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뉴 G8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조수석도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들어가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온도나 바람 세기를 조절하실 수 있는 독립식의 2열의 공조 스위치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armrest 부분인데 armrest 부분 보셔도 뒷좌석 열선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이 2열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전동 커튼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에 전동 커튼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올 뉴 G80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조수석의 문 하나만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의 올 뉴 G80 차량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2.5 모델에 4륜 구동 추가가 되어 있고요. 파퓰러 패키지 추가가 되어 있고 19인치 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그리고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80 2.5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색상 태즈먼 블루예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먼저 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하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4,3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21년 6월에 등록했어요. 주행거리 이제 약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죠. 굉장히 좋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만큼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신차가가 약 6,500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부한 옵션 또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에, 그리고 저희가 유리막 시공부터 시작해서 출고할 때는 또 엔진오일까지 합성유로 교환해서 출고해드리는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올 뉴 G80 2.5 터보 4륜 구동 차량을 경원모터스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금액, 가성비 최고의 금액인 4,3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